한국 인터넷에는 많은 공포 이야기들이 돌아다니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인상적인 이야기를 하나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래된 아파트 단지를 배경으로 시작됩니다. 서울 외곽에 위치한 한 오래된 아파트 단지가 있었다. 그곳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지어져 이제는 낡고 퇴색된 외관 때문에 새로운 아파트 단지들에 비해 인기가 없었다. 하지만 이사 비용이 저렴해 학생들이나 젊은 직장인들이 자주 머무는 곳이었다. 김민재라는 대학생도 그곳에 방을 구했다. 그는 지방에서 올라와 서울에서 막 대학 생활을 시작한 신입생이었다. 민재는 항상 꿈꿔왔던 서울 생활에 들떠 있었고 아파트의 낡고 스산한 분위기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이 아파트에서 무언가 이상한 점을 느끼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 민재는 늦은 시간까지 과제를 하다가 갑자기 창밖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바람 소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가 창문을 손톱으로 긁는 듯한 날카로운 소리였다. 민재는 가볍게 넘겼지만 그날 밤 꿈에 창밖을 허공에 떠다니는 검은 형체가 나타났다. 그는 공포에 질려 깨어났지만 다시 잠을 청했다. 다음 날 민재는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그 꿈 이야기를 했지만 모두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오래된 아파트니까 그런 소리쯤은 날 수 있지 않을까? 라며 친구들이 웃어 넘겼고 민재도 크게 신경 쓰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그날 밤 다시 그 소리가 들렸다. 이번엔 더 명확하고 가까운 느낌이었다. 민재는 창문을 조심스럽게 열어 밖을 내다보았다. 그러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단지 차가운 바람만이 그의 얼굴을 스쳐갔다. 그는 불안한 마음을 안고 다시 이불 속으로 들어갔다. 며칠 후 민재는 우연히 아파트 단지 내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는 동갑내기 서진이라는 친구를 만났다. 서진은 이 아파트에서 몇 달째 지내고 있었고 이곳에 대한 여러 소문을 알고 있었다. 혹시 이 아파트에 귀신이 있다는 소문 들어봤어? 서진이 말했다. 민재는 소름이 돋았다. 자신이 느끼고 있었던 이상한 일들과 연결이 되는 듯 했기 때문이다. 서진은 아파트에서 몇 년 전 불미스러운 사고로 한 주민이 창밖으로 떨어져 사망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 이후로 그 사람의 원혼이 아파트를 떠돌고 있다는 것이었다. 민재는 겁에 질렸지만 직접적인 증거가 없었기에 그저 소문으로 생각하려고 애썼다. 그러나 점점 악몽은 심해졌고 그 검은 형체는 꿈속에서 민재에게 점점 가까이 다가왔다. 그리고 마침내 꿈속에서 그 형체가 민재의 귀에 속삭였다. 너도 여기서 떨어질 거야.
민재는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어났다. 땀에 젖어 있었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그곳에서 지낼 수 없다고 판단하고 이사를 결심했다. 이삿날 민재는 짐을 싸면서 마지막으로 방을 돌아보았다. 그리고 벽에 걸린 거울 속에서 그 검은 형체가 뒤에 서 있는 것을 보았다. 놀라 벌떡 뒤돌아보았으나 아무것도 없었다. 와락 공포에 휩싸인 민재는 급히 방을 뛰쳐나와 아파트를 떠났다. 이후로 민재는 다시는 그 아파트 근처에 가지 않았다. 그러나 가끔씩 늦은 밤 창문 밖에서 그때의 날카로운 긁는 소리가 들리는 듯한 환청에 시달렸다. 민재는 그 모든 것이 그저 악몽이었기를 바랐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난 후 그 아파트는 재개발로 철거되었다. 그러나 그곳에 얽힌 무서운 소문은 아직도 주변 지역에서 전해지고 있다. 이 이야기는 한국 인터넷에서 전해지는 많은 공포 이야기들 중 하나에 지나지 않습니다. 때론 이러한 이야기들은 단순한 소문으로 치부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남기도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매년 여름이 다가오면 늘 떠오르는 기억이 하나 있다. 대학 시절 친구들과 함께 충청도 어느 작은 산골 마을로 여행을 갔다. 그곳은 인터넷에서 귀신이 자주 출몰한다는 소문으로 유명했다. 그렇게 소문이 도는 이유는 과거 이 마을 근처에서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기 때문이었다. 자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 이후로 마을 사람들이 겪은 기이한 이야기들이 심심치 않게 들려왔다. 우리 일행은 그 소문이 흥미로워 근처의 오래된 펜션을 예약했다. 도착한 첫날, 마을은 정말 작고 조용했다. 사람도 거의 보이지 않는 그곳은 우리의 기대를 충족하기에 충분했다. 펜션 주인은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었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어딘가 모르게 불안한 표정이 깃들어 있었다. 밤이 되자 우리는 펜션 거실에 둘러앉아 무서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바람이 세차게 불더니 갑자기 전기가 나가버렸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우리는 휴대폰 플래시를 켜고 서로의 얼굴을 비추며 어쩔 줄 몰라 했다. 그런 가운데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적막을 깨는 젖은 발로 바닥을 걷는 듯 한 쫄깃쫄깃 한 소리가 복도에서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다. 우리는 아무도 말하지 않은 채 숨을 죽였다. 그때 우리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흰 소복을 입고 머리를 길게 늘어뜨린 여자의 형상이었다. 그녀는 천천히 우리의 눈앞을 지나며 복도의 끝으로 사라졌다. 순간 얼어붙은 것처럼 아무도 움직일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펜션 주인은 우리에게 사과하며 어젯밤 있었던 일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 과거 이곳은 작은 병원이었는데 한 간호사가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했다는 것이다. 그 사건 이후로 간호사의 귀신을 봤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다고 했다.
주인은 그 여자가 나타나면 그저 조용히 지나가게 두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덧붙였다. 우리는 더 이상 그곳에 머무르고 싶지 않았다. 서둘러 짐을 챙겨 마을을 떠났다. 서울로 돌아와서야 그 일을 다른 친구들에게 털어놓을 수 있었다. 그들은 처음에는 믿지 않았지만 나중에 인터넷에서 그 마을의 전설에 대해 동일한 이야기를 찾고 나서야 믿기 시작했다. 그 일이 있은 후로 나는 항상 여름이 오면 그때의 기억이 떠오른다. 그리고 가끔씩 혼자 있을 때 어딘가에서 들리는 쫄깃한 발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돈다. 그곳에서 우리가 만난 것은 단순한 신화가 아니었다. 아주 깊은 어딘가에 그 영혼은 여전히 고독하게 남아있는 것 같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민수라는 젊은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도시에 있는 대학으로 진학했다가 방학을 맞아 고향으로 내려오게 되었는데 마을에 오랜만에 돌아와 보니 곳곳에 예전과는 다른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이런 분위기가 이상하게 느껴지면서도 시골의 평온함에 몸과 마음을 맡기고 며칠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민수는 친구들과 마을 근처에 있는 오래된 폐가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 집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곳으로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누군가 폐가 근처만 지나가도 차가운 바람이 불어온다거나 알 수 없는 소리가 들린다고 했지요. 민수는 그런 말들을 반쯤은 믿었고 반쯤은 믿지 않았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폐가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플래시라이트를 켜고 폐가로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집안은 오랜 세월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듯 먼지가 수북했고 군데군데 거미줄이 얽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몇 개의 방을 둘러보다 좁고 어두운 복도 끝에 있는 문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민수가 그 문을 열었을 때 그곳은 다른 방들보다 더 춥고 어둡게 느껴졌습니다. 방 중앙에는 낡은 책상이 하나 있었고 그 위에는 빛바랜 사진 여러 장과 누군가가 쓴 듯한 종이가 흩어져 있었습니다. 민수는 호기심에 이끌려 그 종이 한 장을 집어들었습니다. 그 종이에는 삐뚤빼뚤한 글씨로 여기서 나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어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급격히 차가워지는 것을 느낀 민수와 친구들은 당황하여 서둘러 그곳을 빠져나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책상 위를 정리하다 내려온 바람 때문인지 문이 덜컥 닫히면서 방 안은 더욱 암흑으로 변했습니다. 그때 마치 누군가의 발소리 같은 것이 들려왔고 민수는 심장이 터질 듯한 공포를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서로를 다독이며 정신을 차리고 문을 열고 복도로 나왔습니다. 폐가를 빠져나오는 길에 민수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지나온 복도에 분명히 없었던 그림자 같은 형체가 맴돌고 있었고 바닥에는 보이지 않던 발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누군가 그들을 따라오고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다급히 밖으로 빠져나온 그들은 다시는 폐가에 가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민수는 그날 이후로도 계속해서 뭔가에 쫓기는 듯한 느낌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도 잠에 들어서도 알 수 없는 불안감이 계속 그를 감쌌습니다. 몇 주 뒤 민수는 마을 노인에게 폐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옛날 그 집에는 한 가족이 살았는데 큰 불행이 닥쳐 가족 모두 비극적인 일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그 후로 그 집에는 밤마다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돌았고 시간이 흐를수록 더 끔찍한 일들이 벌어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민수는 폐가에서 가져온 사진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 사진 속에는 그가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찍혀 있었는데 그 가운데 한 아이의 눈빛이 민수의 시선을 계속 붙잡아 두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 아이의 모습이 어딘가 낯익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민수는 어딜 가든 그 아이의 모습이 그의 눈앞에 어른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감춰졌던 기억의 조각이 하나둘 떠오르기 시작했고 폐가에서 나오던 날 그들이 서둘러 빠져나오면서 쏟았던 그 방의 물건들 속에 어린 시절에 자신과 놀고 있던 유령의 모습이 담긴 사진이 포함되어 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운명처럼 느껴진 민수는 자신이 왜 그토록 그 집에 끌렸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민수는 자신의 가족사에 얽힌 비밀과 맞닥뜨리게 되었고 그날 이후로 더 이상 귀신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게 되었답니다. 그가 진정으로 겪었던 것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잊혀진 인연과의 새로운 만남이었으니까요. 이후로 민수는 자신이 겪은 이야기를 조심스레 친구들에게도 전했고 마을 사람들 역시 이따금씩 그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폐가 주변을 지날 때면 몸을 떨곤 했습니다. 민수는 이제 그 집 앞을 지나갈 때마다 묘한 따뜻함을 느끼며 아주 가끔은 집안에서 누군가 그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따뜻한 시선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